자, 25번입니다. 25번은 좀 복잡해 보이고요. 또 그래프도 생소하고 침전평형이죠. 자, 근데 뭐 생각보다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닙니다. 자, 이제 하나하나 봅시다. 지금 이제 가용액이 있는데요. 이 안에는 이제 pH가 2고 A2 플러스가 0.1몰 농도, B2 플러스도 0.1로 들어있어요. 근데 요 A2 플러스랑 B2 플러스는 보니까 요 탄산 이온, 그러니까 CO3 2-와 결합해서 침전을 형성하는 걸 알 수 있죠. 예. 그리고 이 안에는 탄산 H2CO3가 0.01몰 농도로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 예. 자, 그러면은 이제 좋아요. 하여튼 요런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나에서는 이게 뭐를 의미할까요? 이 용액의 pH를 2로부터 점점점 높이니까 금속 이온의 로그 값이 이렇게 딱딱 꺾인단 말이에요. 예. 이때 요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꺾이는 건 또 뭘 의미하고? 자, 이게 평평한 건 뭡니까? pH를 조절해도 금속 이온의 농도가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침전이 형성되지 않는 건데, 어떤 pH를 기점으로 해서 pH를 높이면은 금속 이온의 로그 값이 낮아지잖아요. 그러니까 금속 이온이 침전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Q랑 R을 기점으로 해서 요 pH일 때 각각의 금속 이온이 하나하나 순차적으로 침전되기 시작한다는 얘기예요. 자, 근데 왜 pH를 변화시킬 때, 그러니까 pH를 높일 때 이렇게 침전되기 시작하느냐? 우리가 굉장히 많이 공부했던 주제입니다. 자, H2CO3가 있는데 pH가 높아지면 뭐로 변합니까? HCO3-의 조성비가 많아지죠. 또 pH가 더 높아지면 CO3 2-의 농도가 늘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pH를 높이면 이 용액 안에 있는 CO3 2-의 농도를 높이는 효과를 나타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금속 이온의 농도는 고정시켜 놓고 CO3 2-의 농도를 pH를 높임으로써 증가시켜서 하나하나 분별 침전을 시키는 상황이에요. 우리가 굉장히 많이 공부했던 거고요. 실제로 탄산 가지고 이런 실험은 하지 않고 실제로는 H2S 또 HS-, S2- 가지고 이 동일한 분석 실험을 합니다. 자, 좋아요. 이제 어떤 상황은 파악을 했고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KSP가 다 주어져 있네요. 그죠? 예. 그러면은 이걸 먼저 생각을 해봅시다. 이제 CO3 2-의 농도를 높일 때 CO3 2-의 농도가 언제부터 각각의 침전이 형성되는지 한번 계산해 봅시다. A2 플러스는 0.1몰 농도죠. 그러면은 KSP가 만족되는 CO3 2-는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예, ACO3는 더 나중에 침전이 되기 시작할 테니까 ACO3는 CO3 2-의 농도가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승 농도가 넘어가는 순간부터 침전되기 시작하고요. BCO3는 KSP가 더 작으니까 더 일찍 침전되기 시작했겠죠. 그래서 계산해보면은 B2-는 0.1이니까 탄산 이온의 농도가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3승이 되면 그때부터 침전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3승 몰농도부터 BCO3가 침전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요 그래프를 약간 변형시켜서 요 그래프로 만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 식을 봅시다. 요 식으로부터 우리가 어떤 식을 얻을 수 있냐면은 H2CO3의 농도 분의 H 플러스의 제곱 그리고 탄산이온 CO3 2-의 농도는 항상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7을 유지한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런데 H2CO3는 0.01로 유지가 된다고 지금 문제에서 딱 조건을 줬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어떻게 나타낼 수 있냐면요. 용액 안에 있는 CO3 2-의 농도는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죠. 요게 이제 10의 마이너스 2승이니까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9승을 H 플러스 농도의 제곱으로 나눈 게 바로 각 용액에서 탄산 이온의 농도입니다. 자, 그러면 요 그래프를 CO3 2-의 농도가 아니라 pH로 변환시킬 수가 있죠. 자, 요걸 먼저 봅시다. BCO3가 요게 침전되려면 CO3 2-의 농도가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3이 돼야 됐었는데, 그럼 H 플러스의 농도가 얼마가 돼야 등식이 성립합니까? 요 H 플러스는 그러면은 10의 마이너스 6승이 돼야 될 거 아닙니까? H 플러스의 제곱이. 그러니까 pH가 H 플러스의 농도가 10의 마이너스 3이고요. 그러니까 pH가 바로 3일 때부터 이제 BCO3가 침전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pH는 3입니다. 그 다음에 밑에도 계산해 봅시다. ACO3는 언제부터 침전되기 시작할까요? ACO3가 침전되기 시작하는 탄산이온의 농도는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7이었는데, 요 등식이 성립하려면은 H 플러스의 제곱이 10의 마이너스 12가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H 플러스는 10의 마이너스 6인 거고요. pH로 변환시키면 바로 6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pH가 3일 때부터 BCO3가 침전되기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pH가 6이 되면 그때부터 ACO3가 침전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보기를 봅시다. 기역 A는 얼마냐? 자, A는 뭐 간단한 거죠. 지금 여기는 첫 번째 식과 여기는 세 번째 식이 조합된 식 아닙니까? 요거를 우리가 K1이라고 하고 요거를 K2라고 한다면 요 K 값은 어떻게 구할 수 있습니까? 첫 번째 반응은 그대로 쓰여졌고 두 번째 반응은 역반응을 더했잖아요. 그러면은 K는 나눠지는 거니까 이렇게 해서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8승을 세 번째니까 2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17승으로 나누는 거니까 10의 9승이 되는 거죠. 10의 9승 맞고요. 니은 아까 R하고 Q는 각각 R이 6이고 Q가 3이라는 걸 구했으니까 3 맞고요. 그 다음에 디귿 pH가 5면 어딥니까? 3하고 6 사이가 pH가 5니까 BCO3는 침전이 됐지만 ACO3는 아직 침전되지 않은 상태잖아요. 자, 이 등식이 뭐를 의미하는 겁니까? 요 값은 두 침전의 KSP의 비율이죠. 이거는 두 침전이 모두 평형에 도달했을 때, 그러니까 두 가지 BCO3랑 ACO3가 모두 용액 안에 같이 공존한다면 이 등식이 성립하겠지만 pH 5에서는 지금 BCO3-만 침전됐기 때문에 이거는 보나마나 이 등식이 성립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기역과 니은이 답입니다.